구오사이. 어딘가 들어본 적이 있는 숫자지? 영 점 구공삼공은 로그 이렇게 된답니다. 로그 이의 세제곱이죠? 삼 로그 이지? 영 점 구공삼공. 잘했어요. 얘는 로그 구일 겁니다. 로그 삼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삼이니까. 영 점 구오사이잖아. 그래서 값을 외울 정도로 좀 자유자재로 해야 이런 걸 찾을 때 불편함이 없다고. 납득됐어요? 그러면 영 점 구오공이라는 소수가 나타내는 바가 값이 로그의 팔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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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인가 봐. 팔 점 얼마 얼마 이런 얘기래. 그럼 위에 있는 얘기는 삼십사에다가 더하기 로그의 팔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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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가는 상황이었을 거라고. 그래서 삼십사를 더했다는 소리는 삼십사의 의미가 로그의 십의 삼십사 승이라는 소리니까 너랑 너랑 두 개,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했으면 진수에다가 십의 삼십사 승을 곱하라는 소리고 소수점이 서른네 번이 밀려난다는 소리이니까 여기에 있는 어, 오의 오십 승의 최고자리 숫자는 팔로 출발했겠지요. 됐어요? 최고자리 숫자는 팔이 된다. 두 개를 더하라 그랬죠? 어, 사십삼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삼 다시 구 번. 이러면 안 된다. 에이, 시험 때 또 하겠지 뭐. 내년 되면 또 하겠지 뭐. 이러면 안 돼요. 여태까지 그렇게 공부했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자, 삼 다시 구 번. 로그 십의 루트 x래. 십은 생략합시다 우리. 로그 루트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뭔가 장난질을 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로그 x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n알파라고 할 때 n 더하기 알파로 됐나봐. 알파분의 n을 구해라. 자, 요렇게 알파분의 n을 구하라는 소리는 따로따로 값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고, 아니면 한 문자로 통일할 수 있으면 통일하시고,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알파는 영이 아닐 거고. 그래서 이제 해요. 얘는 로그에다가 x의 이분의 일 승이야. 진수에 붙은 진수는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이분의 일에다가 로그 x가 돼. 걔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이렇게 돼. 로그 x의 정체를 밝혔다. 이를 곱하면 되지 않냐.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팔이래. 이때 조심할 사항은 상용 로그의 접근 방법 세 가지 중에서 맨 마지막 세 번째가 뭐였죠?
소수 부분의 범위였죠. 일보다 작은 양의 소수 또는 영 그랬잖아요. 양수야, 소수 부분은. 이해됐니? 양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하면 안 돼. 삼, 구, 이십칠이죠? 마이너스 구에다가 빼기 삼분의 일 해놓고 반갑다 친구야 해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구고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하면 안 돼. 소수 부분 음수가 아니잖아. 아니니까 살짝 생각을 해봐. 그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십이라고 생각하잖니? 마이너스 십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이로 처리를 해야 소수 부분이 나올 거라고. 네가 정수 부분이고 네가 소수 부분이 돼요. 직접 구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정수 부분은 n이라고 했고요. 소수 부분 알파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분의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가면 되지 않냐. 조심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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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 번.
쌤,
네!
근데 방금 잘못된 것 같았는데.
뭐가요?
그, 일단 답이 틀렸어요.
답이 틀렸다고요?
네.
나 뭐 잘못했어요? 뭐 잘못했죠?
아, 맞나?
왜요?
그 뭐야, 여기서 이분의 일이었을 때요.
네.
그,
아, 잘못 계산했어요?
네. 어쨌든 푸는 건 맞으니까.
이분의 일의 로그 x가 있는데, 아, 잘못 계산했나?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로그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팔.
아니, 맞았어요.
아, 맞아요?
<laughs> 죄송해요.
아, 답이 잘못됐어요?
문제가 네 개인데 답이.
문제가 네 개인데 답이 다섯 개이긴 해요.
문제가 네 개인데. 아, 그렇군요. 아, 바, 바꿔놓으세요? 아, 바꿔놓으십시오. 아, 그렇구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뭐 하나 밀렸나 보네. 아, 그렇구나. 저, 죄송합니다. 바꿔주십시오. 하, 이게 오타가 있네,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십 번. 방정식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칠엑스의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 이거의 한 근이 일이고 다른 한, 다른 두 근은 상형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래. 뭐라고 안 나와 있으니까 n이라 놓고 알파로 놓을게요. 됐죠? 알파로 놓을게. 다음에 b의 값을 구해보세요. 자, 뭐 하나 정리 좀 하자.
자, 에이엑스 세제곱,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 이 삼 차 방정식의 해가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됐대. 니들은 어떤 세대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암기하지 말고 추론하도록 배우는 세대거든? 근데 암기하고 있지. 근과 계수의 관계. 추론하는 세대야, 니들은. 이게 알파, 베타, 감마라고 돼 있으면 x 빼기 알파를 근으로 가져요. 인수로 가져요. x 빼기 베타를 인수로 가져요. 인수분해가 기본이니까 x 빼기 감마를 인수로 가져요. 이렇게 될 텐데 맨 앞에 있는 계수가 a일 것은 미뤄 짐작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너를 전개를 할 수 있겠느냐, 이제 그게 필요한 거죠. 전개를 해보면 x세제곱에다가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베타의 감마 감마의 알파 아이고 샹 빼기 알파 베타 감마로 전개가 되잖아. 됐어요? 거기에서 뭐 처음 봐요? <laughs> 여기에다가 a를 곱해. 네가 영 이럴 거 아니야. 됐어요? 이렇게 되고 a를 이제 곱합니다. 에이엑스의 세제곱. 여기 뚱한 표정이냐? 뭐 문제 있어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그 x제곱이고 플러스 a에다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어우씨 감마 알파 빼기 a에다가 알파 베타 감마 네가 영이래. 여기까지 됐니? 아유 진짜. 네가 뭐예요? B, 네가 C, 네가 D입니다. 이렇게 D가 되고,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는 놈이 네가 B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얘기인 것 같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의 알파 너는 얘가 C라는 얘기니까 A분의 C 이렇다는 얘기인 것 같고, 알파 베타 감마 너는 마이너스 A분의 D 이렇게 끌어낼 수가 있게 돼요. 니들 개정된 교육과정에 의하면 니들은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항등식의 원리로 풀도록 되어 있어요. 교과과정에서는 그래요. 외우지 않도록 되어 있거든요. 근데 외웠죠? 얘가 이렇게 된다. 요소가 어, 세 개가 나와. 한 개 곱의 합, 두 개 곱의 합, 세 개의 곱. 다시 뭐라고? 한 개 곱의 합, 두 개 곱의 합, 세 개의 곱. 이렇게 나오거든요. 순서대로 한 개 곱의 합은 너분의 너에다가 부호를 바꾸고, 두 개 곱의 합은 너분의 너 이렇게 하고요. 그대로 쓰고, 세 개 곱의 합은 너분의 너에다 부호를 바꾸고, 이런 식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그렇다는 거죠. 한 개 곱의 합은 너분의 너에서 부호를 바꾼다는 소리고, 두 개 곱의 합은 너분의 너에서 부호를 그대로 쓰고요. 세 개의 곱은 너분의 너를 한 다음에 부호를 바꾸고, 이렇게 하자는 얘기입니다. 근과 계수 관계가 이차는 되게 뭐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어, 암기하고 계시면 좋고, 그게 안 되면 지금 저처럼 유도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전개공식 이용해서 유도하는 거니까 해볼만 할 것 같고. 자, 그러면 한 근을 일이라고 했고 나머지 두 근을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 했는데 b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해보죠. n알파를 알아야 뭐 b를 구하지 않겠어요? 첫 번째, 세 근의 합 일 더하기 n 더하기 알파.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로 하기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 그렇게 되나 봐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래. 여기에서 n알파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n 정수 부분이고 알파는 소수 부분이니까 n 더하기 알파가 있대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죠? 소수 부분은 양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십 정도로 생각을 해서 분자가 마이너스 오로 바꿔놓고 플러스 이분의 일로 쓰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오라고 결정이 되고 소수 부분은 이분의 일로 결정이 되고 뭐 그런 상황인가 봐요. 근데 상수항을 구하래요. 저기 b가 뭔지 지금 궁금했잖아. b라는 것은 어, 세근의 곱으로 결판 나는 것 같아. 일 곱하기 n 곱하기 알파로 결판은 나, 노, 결판이 나는 놈인데 마이너스 너분의 너로 할 거잖니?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b 그렇게 돼요. 근데 n 구했고 알파 구했으니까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분의 일, 왼쪽부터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래. 그게 마이너스 이분의 b래. 어, b는 오였겠네요. 이렇게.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쓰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우지 않도록 돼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잖니? 얘를 쓰고 전개하고 갖다 해놓고 유도한 다음에 풀게끔 돼 있는 거라고. 니들 교육과정은 그렇다고. 그래서 모든 문제집의 해설을 보면 근과 계수 안 써있는 게 정상이야. 근과 계수가 쓰-, 써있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서술이 돼 있을 거라고. 그게 정상이라고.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됐어요? 우리 문제 풀 때, 내신 문제 풀 때는 좀 급하니까 시간 없으니까 서술형을 제외하고는 암기한 다음에 문제를 풀도록 하자고. 묻는 거는 교과과정 안에 있는 내용이니까. 오케이, 넘어가요. 아휴, 망했네요 이제. 다 풀게요. 십일 번.